안녕하세요. 브리지원 재정보험그룹의 머니코치 써니리입니다. 오늘도 질문을 갖고 나오신 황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될 것 같아요. 그 생명보험 가입하는 또 방법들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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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뭘 어떻게 가입하는지가 좀,
맞아요. 제가 이 분야에 들어와서 보니까 저 같아도 뭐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아. 왜냐면은 물어보기도 힘들어. 누가 뭐 자세히 알고 있는 것도 아닐 것 같고.
네네.
그렇다고 미국에서 전화해서 영어로만 물어보는 것도 편하지가 않고.
아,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년, 5년, 10년, 20년 이렇게 가니까 사실 실제적으로는 시간 낭비와 돈 낭비를 진짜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음,
자, 크게 봐서 한 세 가지 정도의 방법으로 어프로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보험, 자동차 보험, 집보험, 생명보험 아주 간단하게 그냥 그렇게 텀 보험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걸 가입하고 싶다고 하면 내가 원하는 회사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아주 간단하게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또 어떤 그 회사에서 일하는 그 에이전트를 연결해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주로 영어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영어에 문제가 없으시면 그렇게 가입을 하시면 좋은데요. 그거는 제가 국한하는 거는 그냥 텀 보험 10년, 20년, 30년짜리 그냥 내가 그 어떤 그 사망보험금을 보호를 받고 protection을 받고 끝나는 그런 보험까지는 큰 차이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또 보험회사가 또 캡티브란 개념이 있어요. 캡티브. 그거는 예를 들면은 매스 뮤추얼 아니면은 뉴욕 라이프 이런 회사들이 그 본인들의 그 회사들의 어떤 프로덕트를 exclusive하게 전담하는 그런 에이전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결이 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그러나 그렇게 연결이 되셨을 경우에는 다른 회사의 프로덕트나 어떤 특장점을 같이 보시기는 힘듭니다. 그건 좀 감안하시고, 아, 나는 뉴욕 라이프 거를 해야 되겠어. 그러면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이 뉴욕 라이프 에이전트를 소개 잘 받으셔서 하시면 되고요. 이제 그렇지 않고 세 번째 방법은 저희 같은 에이전시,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조금 쉽게 말하면 보험 대리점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러한 저희 같은 브리지원 재정보험그룹 이러한 에이전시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장점은 고객들의 어떤 상황이 굉장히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분들의 맞춤 형식으로 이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뭔지, 또 이런 것들을 가장 잘 받쳐주는 상품이 요새 어떤 것들이 좀 가장 좋게 나와 있는지 이런 것들의 어떤 업데이트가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시고 좀 비교도 하실 수 있고 이제 그러한 어떠한 도움말을 잘 받을 수 있는 게 세 번째 타입인데요. 저는 세 번째 타입을 좀 추천드리고 있는 입장이에요. 지금 아마 한국에서는 이게 다이렉트 보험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온라인에서, 저도 온라인에서도 많이 사기도 하거든요, 사실은. 많이 하시는데 생명보험 같은 경우는 사실 돈하고 연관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웹사이트 가서 뚝딱 하기는 좀 그렇게 마음이 썩 내키지 않습니다. 저는 어드바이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을 잘 물색을 하셔서 나랑 잘 맞고 하는 그런 분을 찾으셔서 그분을 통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믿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런 웹사이트나 이렇게 가서 하시게 되면 그냥 그 숫자만 갖고 얘기를 하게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영어로 그렇게 소통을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실력 있는 어드바이저 한국말로 그렇게 도움을 받으시게 되면 사실은 그 사람을 사시는 거거든요. 전문가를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성비가 넘버 원입니다.
아, 그럼 정리하면은 온라인으로 이제 어쨌든 그 회사 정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가입, 그리고 전담으로 그 회사의 상품만 판매할 수 있는 캡티브, 예, 그리고 아니면 모든 상품들을 좀 비교해서 또 이제 설계가 가능한 에이전시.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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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보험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온라인 가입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자동차 보험 어떻게 가입하세요?
저는 한국 거는 그냥 다이렉트 합니다.
어, 사실 여기서도 다이렉트로 주로 해요. 온라인 보고 하거든요. 자동차 보험 정도는 그것도 그렇게 아주 심플하진 않지만 그래도 심플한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생명보험 같은 거는 사실은 내 돈이 나중에 이게 그냥 없어지는 돈으로 될 거냐 아니면 그게 모아질 거냐 좀 그렇게 이제 시간이 많이 가면 갈수록 내가 처음에 이렇게 할 걸, 내가 처음에 이런 옵션 알았으면 저렇게 했을 걸 이러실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 가입은 하지 마십시오.
음,
왜냐하면 그거를 가입하고 나중에 올 수 있는 혜택들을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생명보험이나 연금보험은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손해를 안 보세요.
저처럼 또 영어 잘 어려우면 한국말 통하는 <laughs> 에이전시가 확실히 도움 되겠네요.
그리고 요새는 한국 사람들이 실력이 아주 좋습니다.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잖아요. 옛날에 영어를 잘해야지 뭐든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네, 네.
다들 잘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잘하죠.
그래서 한국 분들한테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